그럼 지금부터 홍보대사 위촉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장 MODAFE 2020 홍보대사 이엘. 귀하를 MODAFE 2020 제39회 국제현대무용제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20년 5월 7일 사단법인 한국현대무용협회 회장 이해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제현대무용제 MODAFE 2020의 홍보대사 이엘입니다. 항상 5월이 되면 계절의 여왕이기도 하지만 항상 MODAFE 때문에 더욱더 설레고 기대감에 부풀었던 5월인데요. 그랬던 저에게 그런 모든 설렘과 기쁨을 안겨주었던 MODAFE에 이렇게 홍보대사로 <laughs> 함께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정말 기뻤어요. 사실 관객으로서 굉장히 즐겨보던 공연이었고 행사였지만 작년에 정경호 배우가 홍보대사를 하게 됐을 때 제가 사실 많이 부럽고 쌤이 났었거든요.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공연 행사라 그랬는데 올해 이렇게 홍보대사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시 한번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10여 년 가까이 연기를 해오면서 대사도 연기지만 저는 대사 이전에 움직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배우였어요. 그래서 학교에서부터 신체 훈련이라던가 무용 연습이라던가 그런 어떤 훈련이 먼저 되어져야 연기가 감정을 표현하거나 뭔가 전달을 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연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항상 움직임에 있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오던 연기과 학생으로 출발을 했죠. 그래서 더욱 이 무용 공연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더 찾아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무용수분들이 전달하시는 호흡이라던가 감정을 좀 더 익혀보고 싶어서, 그래서 MODAFE의 공연을 조금 더 열심히 국내외 작품을 더 찾아보았던 것 같습니다.
올해 사실 어려운 시기 안에서 이렇게 준비하신 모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신 것 알고 있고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이 MODAFE 공연들, 이 모든 준비하신 모든 안무가들의 작품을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자 저희가 이번에는 온라인으로 공연을 볼 수 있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대학로 아르코 공연장까지 찾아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인터넷으로 볼 수 있는 게 오히려 더 불특정 다수의 어떻게 보면 다른 많은 관객들을 더 유입할 수 있는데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너무 횡설수설 말이 많았죠? <laughs> 아, 그리고 네, 다시 한번 MODAFE가 그리고 현대무용이 더 나아가선 이 모든 무용 공연이 대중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저도 MODAFE와 함께 계속 응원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